안녕하세요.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입니다. 지난주에 칠십이 세 최할머니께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레인씨, 나 표고버섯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챙겨 먹었는데 갑자기 다리가 부어서 병원에 갔더니 신장 수치가 나빠졌다고 하더라. 좋다는 걸 먹었는데 왜 이럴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표고버섯은 분명 몸에 좋은 식품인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바로 영양학 전문가와 신장내과 전문의께 문의해서 확인해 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표고버섯은 분명 항암 효과가 뛰어난 훌륭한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신장 기능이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표고버섯의 위험한 음식 궁합 세 가지와 반대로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최고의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할머니처럼 건강을 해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표고버섯이 왜 좋은 식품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와 싸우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표고버섯을 꾸준히 먹은 여성들이 유방암 발병률이 육십사 퍼센트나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에리타데닌이라는 독특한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것은 다른 버섯에는 없고 오직 표고버섯에만 있는 특별한 성분입니다. 혈관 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요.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표고버섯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은 생 표고버섯입니다. 얼마 전에 육십오 세 박 아저씨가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건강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생 표고버섯을 샐러드에 넣어서 드셨대요. 그런데 다음 날부터 설사와 복통이 시작되더니 며칠 후에는 고열까지 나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감염내과 전문의께 확인해 본 결과 생 표고버섯에는 리스테리아균이라는 위험한 세균이 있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면역력이 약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식중독이나 패혈증까지 일으킬 수 있는 무서운 균이에요. 표고버섯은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최소 칠십 도 이상에서 오 분 이상은 가열해야 안전해요. 두 번째 위험한 조합은 통풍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육십팔 세 이 어르신 경우를 보면 통풍 진단을 받으셨는데도 표고버섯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드셨대요. 그런데 갑자기 발가락 관절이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극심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일반 내과 전문의께서 설명해 주신 바로는 표고버섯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 퓨린이 몸에서 분해되면서 요산이 만들어지는데 통풍 환자분들은 이 요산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관절에 쌓여서 염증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통풍이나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표고버섯 섭취를 제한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가장 위험한 조합이 바로 밀가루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최할머니가 겪으신 문제였어요. 할머니는 표고버섯 칼국수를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건강에 좋은 표고버섯에 든든한 칼국수를 합치면 완벽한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신장내과 전문의께서 설명해 주신 바로는 이 조합이 신장에 엄청난 부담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고혈당지수 식품이에요. 혈당이 올라가면 신장이 이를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거기에 표고버섯의 단백질까지 더해지면 신장이 처리해야 할 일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이미 약해진 신장에 이런 부담을 주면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표고버섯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 최고의 조합은 돼지고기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육십삼 세 김아저씨는 고지혈증 때문에 고생하고 계셨어요. 돼지고기를 좋아하시는데 콜레스테롤 때문에 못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영양학 전문가께서 추천해 주신 방법이 바로 표고버섯과 함께 요리해서 먹는 것이었어요. 표고버섯의 에리타데닌 성분이 돼지고기의 포화지방을 중화시켜줍니다. 실제로 김아저씨께서 세 개월 동안 이렇게 드신 후 검사를 해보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요리할 때는 돼지고기를 먼저 볶다가 표고버섯을 넣고 함께 익혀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환상의 조합은 미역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칠십 세 정할머니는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셨는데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느끼셨대요. 그때 한의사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것이 표고버섯 미역국이었어요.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고 미역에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미역의 알긴산 성분이 표고버섯의 혈관 청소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줘요. 표고버섯 미역국을 끓일 때는 표고버섯을 먼저 우린 물에 미역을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최고의 조합은 들깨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오십구 세 한 사모님은 유방암 가족력 때문에 항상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영양사께서 추천해주신 방법이 표고버섯을 들깨가루와 함께 볶아서 먹는 것이었어요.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과 만나면 항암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들깨의 세사민 성분이 표고버섯의 항산화 효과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요리할 때는 표고버섯을 볶다가 마지막에 들깨가루를 뿌려주시면 고소하면서도 건강한 반찬이 완성돼요. 이제 표고버섯을 제대로 먹는 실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표고버섯은 말린 것이 생것보다 영양가가 높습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비타민 D가 십 배 이상 증가해요. 밑동까지 버리지 마시고 함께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시면 됩니다. 둘째, 조리할 때는 중불에서 짧게 볶거나 끓이세요. 너무 오래 가열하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돼요. 오에서 칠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셋째, 하루 섭취량은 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큰 표고버섯 이에서 세 개 정도의 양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넷째, 표고버섯을 드신 후 소화불량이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표고버섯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단백질 제한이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표고버섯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먹으면 저혈압이 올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표고버섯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 때문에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표고버섯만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표고버섯을 드신 후 두드러기나 호흡 곤란이 생기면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어요. 복통과 설사가 하루 이상 계속되거나 발열이 있다면 감염을 의심해야 합니다. 다리가 붓거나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신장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니 바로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관절이 빨갛게 붓고 극심한 통증이 있다면 통풍 발작일 가능성이 있으니 류마티스내과 진료를 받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표고버섯은 항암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식품이지만 생으로 먹거나 통풍 환자가 많이 먹거나 밀가루와 함께 먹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돼지고기, 미역, 들깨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중불에서 짧게 조리해서 하루 오십 지 정도 적당히 드시면 됩니다. 최할머니처럼 좋다고 무작정 많이 먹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특히 기존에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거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표고버섯은 올바르게 먹으면 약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식단으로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몸이 먼저다 채널 운영자 저에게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